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영광이 어, 조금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영광하고 좀 다르게 어, 이런 이제 그 영광 이야기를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니까 하나님도 예수님을 영화롭게 해달라는 이제 기도를 하면서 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제자들도 나중에 이렇게 신적인 영광에 참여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뉴비긴은 이제 그 점을 많이 강조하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제 그 영광을 전달함으로써 제자들도 이렇게 이제 영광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되면 이제 결국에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궁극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영광으로 이렇게 도달하게 되는 그런 이제 큰 어떤 이제 의미를 가진 그런 영광의 순간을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 기도 자체가 마지막에는 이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어, 또 영생하고 연관이 되고 어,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를 주는 삶으로서 하나가 됨으로써 영원한 사랑에 도달하게 되는 상태를 영광이라고 하면 우리도 이제 그 영광에 참여해가지고 그러니까 영, 영생이라는 게 딴 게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게 영생이고 어, 이런 이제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어떤 이제 영적 상태 어, 이런 걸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고 계신 이야기가 여기 이야기가 아닌가 해서 생각이 조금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영광이라고 하는 걸 아는 게 이렇게 키워드죠. 영광. 도대체 영광이 뭘까? 이렇게 영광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예. 좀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영광이란 진짜 뭘까요?
네. 영광은 헬라어로는 독사라고 하는데, 독사. 독사라고 하는 말은 원래 이제 그 일반 헬라어에서는 외견을 말하는 거거든요. 외견. 외적으로 화려하게 되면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어, 근데 이거는 또 이제 그 구약 성경에는 쉐키나라고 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하나님의 임재는 영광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이제 영광, 한편으로는 이제 막 우리 영광을 돌리는 글로리, 글로리, 그렇게 영화롭고 영광스럽게 하는 의미도 있고, 어, 이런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이 그 지중해 지역에서는 명예와 수치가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십자가는 고통일 뿐만 아니라 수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치는 견딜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은 또 하나의 이제 수치와 반대되는 것이 영광인 거죠. 명예와 영광. 예수님의 이 이제 십자가의 길은 최고의 영광인 거죠. 그러니까 영광스럽고 영광스러운 영광. <laughs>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첫머리, 기도의 첫머리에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영광, 십자가가 왜 영광이 되는가 이게. 그래서 수난 후 영광이 아니라 수난 즉 영광이거든요.
예수님이 이제 이 걸어가신 이 길이 영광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영광은 그냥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예비하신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에 이제 들어가는 제자들 너희도 영광으로 들어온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예, 예, 예.
음. 어떻게 보면 이게 아까 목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외적인 화려함으로 보면은 십자가는 절대 외적인 화려함이 아니죠. 가장 고통스러운 정치범에게, 로마에게 대적한 사람에게 가해진 형벌. 그리고 유대인 입장에서는 그 어떻게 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으라는 오경에 있는 말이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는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인데 그 수치가 아니라 바로 이게 예수님의 기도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기 때문에 이게 영광이다라고 하는.
저, 저, 저. 예,
이거 이게 그냥 일종의 도구로 과정이 아니에요. 그러면 수난 후 영광이면 이 수난은 영광이 아니라 수난 이후 이루어질 일종의 어떻게 보면 과정처럼 여겨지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순종한 행위 자체가 영광이에요.
예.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그 앞으로 걸어가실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완전히 이루어내는 가장 영광스러운 행위로, 예, 이렇게 이제 여겨진다라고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예.
네.
그러면 지금 모든 기독교인들이 그, 이 내용을 간파하지 못하고 아니면 아는데도 불구하고 잃어버렸거든요.
예.
아니면 희석이 됐거든요. 아니면 잘못 해석됐거든요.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부분 속에 섞여 있습니다. 지금 뭐 미국도 그 우리가 이렇게 전파받은 그 문화의 종기, 거기는 유태에서 우리나라까지 나왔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그 내용들을 모르지 않고 여기서도 그 영생이나 그 영광이나 그 내용을 하나님 선물이라는 겁니다. 아무나 알지 못하고. 네. 그 비밀한 것들을 알았던 사람들의 그 정체를 지금에 이르러서 왜 이런 혼란 속에 그분들이 지금 내가 보기에는 세상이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하죠. 맞죠? 자기들은 소임을 다하고 그 영광 속과 그 초기에 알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변질되어 있어서 그걸 지켜야 되겠다고 저렇게 나오시는 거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미국 보수주의들도 지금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네, 진보애들은 동성애부터 시작해서 그건 하나님 역사에서 정말 제거돼야 되는 하나의 부분이니까 저렇게, 네, 반은 제거해야 돼요. 저렇게 해서 강력하게 나오고 십자가 모르는 것도 아닐 텐데. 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보면서.
오히려 거리끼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고린도전서가 고린도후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는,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한다. 이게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고 헬라인에게는 미련하다는 얘기를 하고, 결국 인간의 본성상 이 수난 열 일종의 과정으로 수난 이후의 영광, 이건 받아들일 수 있어도 수난 곧 영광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거 복음의 전파가 그, 그 힘으로 가능했지만 그 힘도 사실은 너무나도 인간 입장에서 파격적이고 수용하기 힘든 내용인 거죠.
나는 그분들은 지금 십자가의 위태로운 수난에 동참하고 있다고 생각하죠.
음.